중세 초기만 해도 상당수 유럽 지역은 동아시아 지역과 비슷한 수준의 생활이거나 오히려 약간 낙후되어 있었음. 당시 중국의 송나라는 문화와 경제가 발달해서 당시 서유럽을 능가하는 소득이었고 기술력 역시 송나라가 중세 초 서유럽을 능가했음. 먼저 지디피부터 보면 총 경제 규모, 거래량만 따지면 천칠백 년대까지는 중국, 인도가 전체 지디피의 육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었고 아편전쟁으로 나락간 청나라마저 천팔백육십 년대까지 압살하는 걸 볼 수 있다. 당시 서유럽 국가들이 중국하고 수교하자고 괜히 시비 걸었던 게 아니다. 거의 모든 재화와 물품, 상품들이 인도 혹은 중국에 몰려 있었다. 반면 일 인당 지디피로 보면 이야기가 확연히 달라진다. 그래프 설명대로라면 십일 세기까지는 중국이나 중동이나 유럽이나 개인 소득은 거기서 거기였다. 하지만 십이 세기부터 서유럽의 자본주의와 길드, 상공업이 급격히 발달하면서 타 지역의 문명권들의 일 인당 지디피를 추월한다. 특히 십이 세기부터 프랑스 북부, 벨기에 지역과 지중해 이탈리아 북부 지역은 당시 개인별로 따지면 가장 잘 사는 지역이었다. 즉 일 인당으로 따지면 십이 세기 초반에 서유럽이 동양보다 잘 살았다는 것. 그럼에도 서유럽만큼은 아니지만 중국의 일 인당 지디피는 십팔 세기 후반까지 일본은 물론 동유럽보다도 높았으며 서유럽, 오스만 쪽을 제외한 곳 중 가장 선진화된 지역이었다.